고흥의 이명수 기자의 촬영 보도입니다. 법무부 청소년범죄예방위원 고흥지구위원회가 12월 11일 오후 4시 30분 고흥문화회관 송순섭실에서 2025년도 제21회 고흥군 모범청소년 장학금 전달식 및 다문화가정 지원금 전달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광주지검 순천지청 용성진 지청장, 공영민 고흥군수, 공정원 고흥경찰서장, 김용현 학교지원센터장, 법무부 청소년범죄예방위원 고흥지구 조광영 회장을 비롯해 위원과 주민 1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모범학생 여러분, 오늘 이 자리는 여러분의 노력과 열정이 얼마나 소중한지 함께 나누는 자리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상을 바꿔나갈 주인공이며 이번 장학금은 여러분들이 꿈을 향해 나가는 길에 조그마한 힘이 되어드리고자 마련되었습니다.
오늘 행사는 고흥 지역에서 우리 사회의 일원으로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는 청소년들을 격려하고 국경을 넘어 우리나라의 터전을 잡고 생활하고 있는 다문화 가정들을 지원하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차가운 바람에 몸이 움츠러드는 겨울이지만 이처럼 온기 넘치는 행사에 참석하게 되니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우리 모범 학생과 장학금을 또 받을 우리 학생 여러분에게 축하를 미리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지금처럼 공부도 열심히 하고 또 학교 생활도 모범적으로 해서 정말 훌륭한 인재로 성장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들에게 따뜻한 울타리가 되어주고 청소년이 지닌 무한한 가능성을 제대로 꽃피울 수 있도록 우리 모두의 관심과 활동은 앞으로도 지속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동안 여러분의 헌신적인 활동은 더 안전한 고흥 지역을 만들고 바람직한 청소년 육성과 선도활동에 커다란 기여를 해오셨으며 이런 다른 지역의 활동에도 모범이 되기에 충분하였습니다.
이번 법무부 청소년범죄예방위원 고흥지구위원회의 지역사회 나눔 실천에는 관내 모범학생 5명, 장학생 30명, 이주여성 11명에게 장학금과 생활지원금이 전달되었는데 이번 장학금과 생활지원금 전달식에는 지역사회 발전과 청소년 선도에 기여한 위원들에게 표창이 수여되었습니다. 유공자 표창은 고흥군수 표창 김동림, 최점수, 황상현 위원이, 국회의원 표창에는 노종균, 최애정, 박만석 위원이, 경찰서장 표창은 강현철 위원이 각각 유공자 표창을 수여했고, 이날 장학금과 지원금 수상자들에게는 고흥군 수협에서 수산특산품과 위원회 고흥군 지부에서 준비한 쌀이 각각 전달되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 방송입니다.